안녕하세요, 헌터입니다. 오늘 분석해볼 기업은 LG에너지솔루션입니다. 이 기업은 이차전지 배터리 관련 단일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자, 차트 보시면 과거에 상장한 이후에 크게 한번 눌렸다가 가파르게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전고점 육십이만 구천 원 찍고서 다시 한번 원점을 어 이제 찾아서 돌아왔죠. 그래서 가파른 조정이 이어졌었고, 최근에 다시 이차전지 주도주 관련해서 굉장히 또 크게 상승을 했습니다. 이후로는 이제 최근 한 달간 또 다시 한번 좀 내려가고 있는 모습이죠. 자, 이런 상황에서 계속해서 우리가 추세적으로 내려가는 이제 주가의 흐름을 기대할 수 있을지, 아니면 다시 한번 올라가는 그림이 그려질지 이제 분석을 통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단기적으로는 좀 물린 분들도 계시겠지만 대다수는 이제 좀 익절 구간으로 판단이 되고 있는 현재 주가의 포지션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다양한 평단에 따라서 향후 이제 주가의 이제 향방에 따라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투자 전략까지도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수급 상황입니다. 이제 한 달 기준으로 개인이 샀고요. 외국인과 기관이 팔았습니다. 네, 최근의 흐름을 보시면요. 최근까지도 같은 포지션 유지해주고 있죠. 그래서 연일 이제 개인은 좀 사고 있고 외국인은 거의 다 팔고 있습니다. 기관도 마찬가지고요. 자, 이어서 공매도 비중 한번 살펴보시면 최근에 굉장히 좀 많이 올라왔습니다. 연일 계속해서 두 자리를 유지해주고 있는 최근의 모습이고요. 그러니까 과거에도 적지는 않았거든요. 과거에도 좀 높았지만 어쨌든 자, 과거에 비해서 최근에 더 가파르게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비중이 굉장히 높은 상황이다. 다만 이제 대차잔고는 좀 양호한 편입니다. 이제 과거에 사백만 대에서 삼 개월 전 사백만 대에서 최근에는 삼백만 초반대까지 내려오긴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계속해서 공매도 비중이 좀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대차잔고도 다시 한번 좀 상승할 수 있는 어, 그런 그림이 우리가 예상을 할 수는 있겠습니다. 자, 이어서 동사 재무제표 분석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 년도 매출부터 보시면요. 일조 사천, 십칠조, 이십오조, 삼십육조. 그래서 굉장히, 굉장히 좀 가파르게 올라가는 매출의 이제 흐름이죠. 그래서 매출은 굉장히 좋고요. 영업이익 보시면 이제 이천이십 년도에는 적자를 기록을 했으나 이후에는 계속해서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칠천, 일조 이천, 삼조 굉장히 가파르게 올라가죠. 자, 당기순이익도 마찬가지로 올라가지만 작년에 좀 눌렸어요. 작년을 제외하고는 좀 올라가고 있다. 특히나 올해 굉장히 좀 크게 올라갑니다. 이조 사천까지. 자, 이어서 부채 비율 보시면요. 백육십, 백칠십, 과거엔 좀 높았습니다. 하지만 작년 팔십, 올해는 구십팔. 그래서 어쨌든 다시 한번 좀 양호한 수치까지 내려오는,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 좋아 보이고요. 자, 이제 알오이 보시면요. 십오, 십 이렇게 좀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작년에 좀 눌려서 좀 아쉬운 수익성이었지만 어쨌든 다시 한번 회복을 하면서 두 자릿수 들어온 모습 좋아 보이고요. 자, 주당 순이익 보시면요. 마찬가지로 이제 과거에 적자였죠. 그리고 다시 한번 이제 사천 가까이 올라왔다. 작년에 살짝 눌리고 올해 크게 올라가는 흐름. 그래서 주당 순이익도 올해만큼은 정말 좋다.
자, 이제 다만 배당이 과거에는 없었고 올해 뭐 삼백 원 기대가 되고 있는데 삼백 원이면 그냥 없다고 보셔야죠. 지금 주가가 오십만 원이 넘는데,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그냥 영 점 일 퍼센트도 안 되기 때문에 그냥 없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자, 마지막으로 올해 추정 피이알은 육십 점 육일 배, 피비알은 육 점 일칠 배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제가 판단하는 주가의 value 상황을 봤을 때는 지금은 좀 상당히 많이 비싼 구간이긴 합니다. 음, 그러니까 지금 뭐 재료는 전체적으로 좋은데 일단은 주가 자체만 봤을 때는, 어, 상당히 좀 비싼 구간이다, 이렇게 여전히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동사 관련 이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일 분기 실적 관련 내용입니다. 자, 일 분기 매출은요, 전년 동기 대비해서 백일 퍼센트 크게 올랐고요. 영업이익도 백사십오 퍼센트 더 크게 올랐죠, 영업이익은. 그래서 어쨌든 실적에 있어서는 너무나도 좋았다. 네, 일 분기는 실적 너무 좋았고, 어, 어쨌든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컨센서스를 크게 좀 상회를 했습니다. 자, 그 배경에는 뭐가 있었나 보시면 이제 중대형 전지의 이제 평균 판매 단가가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얼티엄 셀즈 일 공장 가동률 확대에 따른 미국향 판매 물량 증가, 네, 여기에 따른 이제 매출과 수익성이 좀 개선이 됐죠. 자, 뿐만 아니라 이제 소형 전지의 경우 테슬라의 베를린 기가팩토리 가동률 확대에 따라서 원통형 전지 출하량이 이제 약 전 분기 대비해서 이십 퍼센트 크게 증가를 했습니다. 뭐 이런 부분이 있어서 어쨌든 일 분기 굉장히 좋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자, 이제 동사의 이 분기 실적의 이제 예상치 한번 보시면요. 매출은 전분기 대비해서 일 점 사 퍼센트 좀 소폭 올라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영업이익은 좀 더 크게 이십 점 구 퍼센트 좀 상향이 될 것이다, 이렇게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좋은 이제 분위기가 연출이 되고 있고, 그리고 동사에 있어서는 우리가 또 빼놓고 갈 수가 없는 게 바로 이 미국 인플레이션 감축법 아이알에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따른 이제 세액공제 정책의 최대 수혜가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건 다들 아시는 내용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조금 더 이제 안에 내용을 살펴보면요. 이 세액공제 효과가 약 천삼억 원이 일단 일 분기 손익에 반영이 됐습니다. 그래서 향후 이익 추정치를 상향할 가능성이 높아졌기 때문에 우리가 기대해봐도 좋을 내용이고, 이 이제 추정치 한번 보시면요. 자, 이제 동사에게 지급될 연간 첨단 제조 생산 세액공제 혜택 규모가요, 이천이십삼 년, 그러니까 내년, 올해죠. 올해 약 일조 원, 그러니까 내년에는 이조 육천억 원, 그리고 내후년엔 사조 구천억 원, 좀 가파르게 계속해서 뭐 double up 되고 있죠. 그래서 굉장히 좀 가파르게 올라갈 것으로 추정이 되고 있는 좋은 상황이다. 다만 이제 여러분들이 이런 건 아셔야 돼요. 뭐 정책적으로는 언제든지 조금 이제 바뀔 수 있는 여지가 있거든요. 그런 거에 있어서는, 그러니까 지금 당장에는 좋게 보고는 있지만 어쨌든 정책적인 건 계속해서 좀 바뀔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는 우리가, 어 이제 계속해서 뭐 이슈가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이 각자 대응을 하셔야 돼요. 네.
자, 이렇게 좀 보시면 되겠고, 이제 마지막 내용은요, 이제 동사의 지난 일 분기 글로벌 시장 점유율이 소폭 감소한 것으로 집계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앞에 말씀드린 건 다 좋은 내용이는데 지금 하나의 좀 악재라고 말씀드리는 거는 일단 세계적인 이제 글로벌 시장 점유율이 좀 내려갔다. 그러니까 기존에는 이 위였거든요. 세계 이 위였는데 이제 글로벌 삼 위 랭크 되면서 어, 한, 한 단계 좀 내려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일 위, 이 위는 이제 중국의 씨에이티엘과 비와이디가 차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선 조금 아쉽지 않나 이렇게 판단이 되고요. 하지만 전반적인 재료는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최근의 이슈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이제 그럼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투자 전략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신규 진입에 있어서는 반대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너무 많이 올랐어요. 너무 많이 올랐고, 일단 여러분들이 봤을 땐 지금 좀 고평가 구간이기 때문에 좀 조심을 할 필요가 있는 현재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여러분들이 신규 진입하기엔 좀 애매해요. 여러분들 신규 진입하시려면요, 제가 봤을 때 사십만 원 초반대까지 좀 내려와야 돼요. 그래서 여기까지 좀 내려와야지 신입으로 좀 신규로 들어갈 만한 자리고, 지금은 여전히 굉장히 많이 비싼 고평가 구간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신규 진입 자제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이제 보유자분들만 대응하시면 되는데, 일단 대부분 수익권, 수익권이시긴 할 거예요. 그래서 수익이 좀 나오고 계신 분들 이제 두 가지 전략이 있어요. 자, 일단은 투자 기간에 따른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종목 자체는 그러니까 중기, 뭐 스윙 중기로 봐도 괜찮은 종목이고 장기로 봐도 괜찮은 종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두 가지로 좀 나눠서 말씀을 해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보고 있는 주가의 흐름은요, 일단은 단기적으로 조금 더 내려올 수 있는 여력이 있다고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추가적인 하락이 이어진 후에 다시 한번 어떤 모멘텀에 의해서 올라갈 것으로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장기적으로 보실 분들은 그냥 계속해서 지금 떨어지든 말든 그냥 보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단기적으로 좀 들어가신 분들 있죠. 뭐 중기나 스윙으로 좀 들어가신 분들, 좀 짧게 보고 가신 분들은 지금 그냥 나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지금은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기서 또 더 내려간다면, 물론 제가 분석한 대로 간다면 더 내려간다면 여러분들은 또 투자가 더 길어질 수밖에 없어요. 장기, 그러니까 강제 장기 투자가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다소 짧게 보고 가신 분들은 그냥 지금 익절에 만족하시고 나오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위에서 물리신 분들 대응 방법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물리신 분들 뭐 어쨌든 크게 물리시지는 않았기 때문에 지금 그렇다고 물타는 구간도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은 그냥 계속 좀 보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만 여러분 지금 물리신 분들은 무조건 이렇게 위에서 들어가셨단 말인데 손절가 꼭 잡고 들어가셔야 됩니다. 이렇게 많이 올라간 기업에서는. 그리고 웬만하면 들어가는 거 좀 피해 주시고 위에서 위에서 자, 어쨌든 물리셨기 때문에 돌이킬 수는 없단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제 장기적으로 좀 볼 수밖에 없는 이제 포지션이에요. 여기서 들어가신 분들은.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좀 더 하락이 나오더라도 잘 멘탈 가지고 버티시고 향후에 더 이제 전고점 뚫고 올라가는 구간까지도 바라보셔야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이제 물은 타시는 게 좋겠죠. 향후에 어쨌든 저평가 구간까지 좀 내려온다면, 어쨌든 사십만 원 초중반대까지 좀 내려오면 그때는 물을 한번 타서 여러분들이 평단 한번 낮춰주시고 나중에 빠져나오시는 전략으로 어, 대응하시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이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단기적으로는 조금 더 내려갔다가 향후에 올라갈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여러분들 장기적으로 보시는 분들과 이제 좀 짧게 보시는 분들 다르게 대응하셔야 된다는 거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영상이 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들 주말 잘 이어나가시고요. 자, 오늘 하루도 즐겁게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